지금부터 전파통신 실험 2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0V가 들어가 있고 그때의 fundamental frequency가 395.5, dB가 마이너스 1.2 dBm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harmonic 성분으로는 마이너스 14 dBm, 그 다음에 세 번째 성분으로 마이너스 30 dBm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5V로 올리면 주파수에 따라서 전압에 따라서 주파수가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5V일 때 fundamental frequency가 620MHz, dB가 0.2 dBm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harmonic 성분이 마이너스 26 dBm, 세 번째가 마이너스 37 dBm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전파통신 실험 2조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